그때가 삼척군 시절에 이제 부평, 삼척군 부평읍 구미 1, 2, 5반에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밑에 사남매가 계셨는데, 이제 집에 아버지가 둘째고, 예, 삼촌이 세 번째 계시고, 예, 고모님은 그 중간에 어디 계셨는데 그 맞은지 끝인지는 확실히 몰라고 고모님이 계셨고, 그래서 삼형제분이 구미에 그 시절 할아버지 때부터 구미에 삼형제분이 다 사셨어요. 여러 데를 안 가시고. 그 후에 이제 큰 집들은 추병산 밑에 이도리 그게 큰 집이 계셨고, 그 밑으로 이제 우리가 그 할아버지 사촌들이시지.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도 할아버지 밑에 삼형제가 계시는 데서 우리가 이제 둘째로서 뭐 우대 옛날에는 그 내가 35년생이니까 내 위에 한 10여 명 있었어. 나함이 또 몇 살, 한 대여섯 살 뛰어가지고 외정때지 그러니까. 외정때인데 나가지고 크다가는 죽고 죽고 이래가지고 내가 몇째인지 몰라. 현재는 장남으로 <laughs> 해놨어요. 그 마가 죽었으니까. 보니까 호적에도 올라 있어. 올라 있는데 그거 무시하고 내가 장남으로 돼 있고. 그래서 세 오누가 커서 누님이 계유생이고 내가 을해생이고 밑에 동생이 신사생이고 6살 아리고 인기 있었는데, 외정 때 초등학교 들어가가지고 몇 년도인지는 몰라. 그래가지고 4학년 때 해방이 돼 있어, 우리가. 그래가지고 이제 전쟁이 끝나고 뭐 이래니까네 참 살기는 그때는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그냥 아침 저녁 죽 먹고 학교 변도 한 번 못 싸가지고 가봤어. 아침 저녁 죽이니까 그거 뭐 가져갈 수 없는 거고. 그게 4학년 때부터 이제 가이겨 거이겨를 배웠어요. 가이겨 거이겨를 배운 게 웃다 뭐 전쟁마다 댕기다 보니 그런지 머리가 나빠 그러는지 졸업할 때까지 국보부 한글 본문 기역 니은 이거 다 못 외우고 졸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아버지 뭐 중학교 가라. 중학교 뭔지 뭐 알아야지. <laughs> 여기서 뭐 일만 하다가 그 중학교도 못 가고 현재까지 이래 있는데, 우리 동창들 중에 제일 공부를 못해가 4학년 때 반에서 우리말 일본말 이렇게 섞어 놓으니까 출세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 기초가 없으니까. 그래서 친구들 중에 이제 조금 뭐 한 게 그때 고등학교 나온 게 뭐 집이 조금 낮게 살고 한 고등학교 나온 게 국민학교 선생을 누이 했나 다섯이 했나 그 우는 웃고, 그리고 나머지는 철도 근무한 사람들이 몇 있고 그 사람들은 월급쟁이고 나머지는 전부 <laughs> 지게질하고 땅구디 파고 날 <laughs> 그렇게 한평생을 살아오니 뭐 사회에 어디 가보지도 못하고 군대에 갈 적에 19살에 우리가 군대에 갔어요. 전쟁 끝나고 고이듬해 53년도 전쟁이 끝났지 않소. 그래서 54년도에 군대에 간 기 그때까지만 해도 묵호밖에 못 가봤어. 삼척도 한두 번 갔다 왔는지. 그래 군대에 가서 4년을 살았는데 그래도 웃다 군대 가가지고 육군 수송학교 구포 이제 훈련소 졸업하고 수송학교 가서 6개월 근무해가지고 그래도 운전면허증 타가 그때는 사회 차라고는 자가용이라고는 없었어. 군대 제무시 스리코드 지프 이것뿐이야. 장관들은 서울에 신호등이 그때 없었어요. 그때 막 수신호 이렇게 하고 그래가 그래도 505 수송단에 가가지고 4년을 거기서 춘천 505 수송단이 있고 그 전후방 그 보급을 전부 그 수송부대에서 505 수송단에서 하고 우리는 235 대대 원주에서 가지고 전후방 이어댕긴 보급 매일 일개 중대가 55대야. 지프차 5개, 제무시 50대 이게 이제 부대 <laughs> 막 수송 우리들이 했지. 그래 하다 58년도 제대로 그때 군대 생활 할 때는 우리 할 때는 제대라는 게 없었을 때래. 제대라는 이름이 없고 육아사 제대가 나주에 가가지고 제대할 무렵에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만기 제대가 우리가 4년 완전히 4년 했지.
그 제대를 해가지고 이제 집에 오니 뭐 내는 한 가지야 군대 갈 때나 뭐 그래가지고 뭐 살은 형편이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렇게 살아왔어요. 지금 집을 얘기하면 요 마주 보는데 그 뭐냐 제재소가 있고 그 대밭이 쭉 있어. 대밭이 있는데 바로 거기에 우물이 샘이가 난 게 지금도 비가 오면 그 물이 글로 빠져나와요. 거기에 추억은 없고 다물지야 흙이 그 백토 그걸 가지고 뭐 어디다 쓰니라고 삼척 산업에서 파가지고 갔는지 그 흙을 가지고 제철소 가서 이모로 붓는데 그 썼는지 여하튼 그 흙을 파가지고 가서 썼다고. 이모로 붓는 그 뭐를 만들 적에 그 흙 가다를 뜨는 거, 그 가다 뜨는 거 그 흙을 파다가 그거 했다고. 그 농사 짓고 그 농사 그 아버지는 그래도 저 그때 뭐냐 농악 때 장구쟁이를 했어. 장구쟁이 장구 치는데 농악 때 왜 그 상모 가지고 뭐 하는데 옛날에 그 요 동네마도 있었어요. 농악대가. 근데 그 장구쟁이를 하셨어. 그 뭐 <laughs> 소질이 했는지. 그래서 그런지 나도 노는 거 좋아가지고 숱한데 도로 댕기고 <laughs> 이래 있고 <laughs> 시가 그랬는지. <laughs> 어머니는 전주 이씨인데 이도리에서 사시다가 오셨는데 그 내막은 외갓집들이 웃다든지 전주 이씨들이야. 서만에 이도리 그 서만이라 이러잖아. 거기서 왔는데 근데 그 여기가 형님도 상당히 뭐 목수에 대해서 밝고 이래 뭐 해석장 할 때 그 집도 짓고 뭐 이랬었는데 막 돌아가시고 우리들 삼척 김가 실직군왕 삼척 실직군왕의 10세 소원이 안금이라고 여기 안금이 그 단각이라고 이름 없는 아무것도 없는 그 조상을 이렇게 모시려고 해가지고 어디 글 있는 분인데 가서 얘기를 해가지고 그 얘기를 들어서 하는 얘기인데 그래가지고 조상을 모시고 싶은데 뭘 근거를 만들 수 없다. 그 학자님들인데 가가지고 말씀드려서 그 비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단각이라고 각을 요렇게 현재 있어요. 현재 우리 그 모시고 있는데 실직군왕에서 10세 손이라고 아무 근거가 없지만은 그래도 형체를 가지고 있는 거는 우리 삼척 김가 제일 끝에 집이야. 호자가 높아요.
음.
뭐죠? 그래가 그거 현재까지 전사를 모시고 있어요.
그 위치가 혹시 어디쯤이세요?
에?
그 위치가 어디쯤이세요?
바로 꿈이고 안꿈이라고 거기에 있어요.
네.
만경대라고 그 왜 요 올라가는 데 있지 않소? 만경대 가기 전에 거기에 집이 6집인가 있어요. 그 안꿈이라고.
아, 거기요?
예. 우시장 그때 말목을 받고 요즘처럼 이렇지 않고 말목을 이렇게 두문두문 박아놓고 그래 소를 한 마리씩만 나도 그때 소를 뭐 많이 먹였어. 많이 먹, 골배 먹, 소를 처음에 먹인 게 외정 때가 끝나고 해방이 되고 삼척군에서 소로 장려식인이라고 수침이라고 이래가 송아지를 한 마리씩 주었어. 집에 먹일 수 있는 사람은 그 이제 키워서 활성화시키려고. 그래서 그 송아지를 한 마리 받아가지고 3년을 먹이면 송아지 한 마리 낳아요. 3년 되어야지 새끼를 낳는단 말이야. 그래서 3년 먹여서 새끼를 낳으면 새끼를 내 갖고 애미는 대로 군에다 발랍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소 먹이기 시작해서 씨가 여기서부터 그래가지고 나는 그 먹여가지고 또 새끼 낳고 새끼 낳고 이래가지고 그게 최고 큰 수입이. 이게 근래까지도 그게 송아지 한 마리 낳아서 키워서 팔면 논 한 마지 샀어 옛날에. 그러니까 그게 늘어나는 거지. 만개 뭐 장사를 하나 회사가 있나 어디가 월급 받을 데가 있나 아무것도 없고 단지 가봐야 묵호 가봐야 이가 잡는 거 이가 짐지고 이제 산꼭대기 그거 갖다 주면 그 열고 하는데 그때 한 짐 지고가 10원 받았는가 웃다 이랬어. 돈 벌는 그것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었으니까네. 제철소 같은 데 들어갈 뭐 형편이 못 되고. <laughs> 17살 적에 군대 가기 전에 그때 차도 없어서 걸어서 바속으로 지고 새벽 한 3시, 4시 돼서 1시간에 묵호까지 갔어.
아, 어르신. 음.
걸어서 뭐 반 뛰미 이래서 첫 길로 그 바속으로 지고 이어서 매일 댕겼으니까 입간할 시기는 갈게. 그래서 그거 돈 구경해봤지. 그리고는 돈 구경은 뭐 원래 어디 가서 해본 데가 없고.
그때 그 고기가 뭐 그렇게 많이 났어요?
예, 입가 오징어가, 오징어. 판장에서 배에서 내리는 거, 그거 받아가지고, 그 장사꾼들 받아가지고, 그래서 그 놔두고 이제 인부, 우리는 인부지 뭐가, 떼개라면 떼개고 지고, 떼개랑 지고 올라가고 이래고, 뭐, 환경은 맨 그 촌이 뭐, 지금 뭐 번드로 마지. 그때는 맨 초가집이지 뭐. 그 산 꼭대기까지 가다가 나무 등 뒤에 그 물바지를 해놓으면 물이 그 금방 끈쟁이래 물이 흐르는 나무 등 뒤에 쏟아놓으면 <laughs> 뭐 야단하고 이래. <laughs> 걔도 뭐 아무 소리 말고 미안하다 이러고 그냥 그 <laughs> 밑에 있는 사람 등 뒤에 젖어가지고 <laughs> 등이 젖고 그랬지. 그 전장 때니까 호를 이러 팠어. 사부 가지고. 그 사부 잃어버리고 한 번을 집어 왔다가 혼이 나가지고 삽도 그때는 뭐 마음대로 뭐 좋은 게 어디 있어 뭐 그래놓 혼난 기억이 있어. 이 조그만 그때는 막 방공호. 또 그때 갈 때 큰아버지가 모자를 한 개 사주셨어. 그래도 모자를 그 둥그런 모자 그 학생모 그거 쓰고 간 큰아버지가 사주신 것 같아. 집에 아버지는 안 사주고. <laughs> 그 초등학교 들어갈 때 그 모자를 쓰고 간 것 같아. <laughs> 친구들이 많지, 동갑들이. 그때만 해도 나이가 많은 그 적고 학교 들어갈 때 나이 많은 게 3살, 4살, 5살 우이들하고 같이 입학을 했어, 외정 때. 그 나이 많아서 또 학교 못 들어간 사람들도 있었어. 그래서 국민학교 못 들어간 사람도 있었어. 우리는 제 나이에 그래도 들어갔지.
아, 아버지는요?
전천이 지금 갖고 왔다 뿐이지 그대로 있지요. 뭐. 그런데 안꾸미 앞에 그게 섬이 하나 있어서 물이 이래 돌아가고, 그 송정 땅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데 지금은 그때 뭐 사나워 태풍인지 뭔 태풍 때 이 섬이 끊어졌어. 끊어져. 그래서 물이 바로 내려가. 이쪽은 안 가지고 이 섬이 없어져 버렸어.
음.
그 끊어져가 섬이 있었는데 섬끝이 완전히 없어져 버렸어. 그 안꾸미 앞에 그때는 깊었는데 어선 배도 그 대고 이랬는데 지금은 막 저 아래 가고 이번에는 막 메고 못 들어가. 17살에 그때 피란 간 그것밖에 모르지 뭐.
어디로 가셨어요? 그 피난을 어떻게 갔어요?
피란 저 사마 그 소금골이라는데 그게 일가집들 6초인지 몇 초인지 계세가지고 그게 가서 며칠 있다가 그래가 뭐 인민군 이제 내려오니 저 근덕까지 가서요. 근덕 거 가서 뭐 최신인지 뭔지 몰래. 그때 17살에 그때 근덕까지 피란 가서 지내다가 그래서 집으로 왔지. 전쟁 끝나고. 그 전쟁 중에 막 갔다가 왔다가 이랬지.
그때 생활은 어떻게 했어요? 생활 혹시 기억나는 거?
생활 그때 집에서 뭐 쌀을 몇 부대 큰데 소에다 구루마에다 싣고 그거가 있다가 집에 암소로 매이고 큰 집은 하소로 구루마소로 매이고 이래 두 마리를 끌고 세 집이 삼형제분이 아버지 삼형제분이 같이 갔어. 다 같이 가가지고 그 집 얻어가지고 이래 있다. 뭐 쌀 떨어지고 없으니까 그때 근데 구루마소는 없으면 그 짐 싣고 와야 되고 집에서 가니까 암소로 그거 팔았어. <laughs> 뭐 아버지가 팔았으니 우매 받은지는 모르겠으나 그거 쌀을 사가지고 그래 <laughs> 먹었어요. <laughs> 그러다 올째 그말에 뭐 빈손으로 소를 한 마리 몰고 갔다 빈손으로 <laughs> 와가지고 그때만 해도 17살 군대 가기 전에는 어디 먼데 가보지를 못했어요. 못해. 뭐 가봐야 볼 것도 없고 아무것도 뭐 볼 게 없어 생각에. 내 사는 게나 그쪽 사는 게나 한 가지니까 좋은 그대로 있으니까 뭐 문화 같은 게 뭐 발달된 게 없으니. 그 여기서 쌀을 막 일본 놈들 공추를 시키면 그거 갖다가 콩을 갖다가 기름 짜고 그 메주 같은 콩무거를 주는 걸 그것도 배급을 주는 거 그거 갖다가 먹었지 뭐.
그게
막 뭐 집집이 다 그거 받아가지고 배급이니까.
음,
집에 뭐 농사 지은 거 막 그냥 이 사람들 순사들 와서 창고 문 넣고 그냥 있는 거 무조건 가져가 다 가져가 버려. <laughs>
그래도 그게 기억이 가장 많이 남으시는 모양이세요. 홍보가
그럼 내 집에 거니까. 내 집에 거니까 그거. 간식 송국 뺏겨 먹었지 뭐. 송국.
송궁이요?
소난 그 아지를 뺏겨 가지고 껍질을 뺏기면 그 속에 얇은 살 그거 뺏겨서 그게 간식이지 뭐.
아, 소나무요?
소나무 그 봄으로 물이 올랐을 때에 소나무 순우 가운데 순우 뚝 떼 가지고 그 칼을 가지고 이래 뺏기면 껍질 뺏기면 속에 하얀 그게 물렁살이 있어.
예.
그거 뺏겨 먹으면 물이 출출 흐름이 <laughs> 하모니카 분다 이래지. <laughs> 그 깜바구 산에 깜바구 덤불이 그거 따먹고 그 열매 빨갛게 익는 거.
깜바구가 뭐예요?
지금도 그 나무에서 가시가 돋아니 잎사귀가 납작납작 깜바구라는 열매가 있어요. 지금도 있어.
네.
그 빨간 열매 그거 따먹었어.
그 간식으로 그렇게 예전에는.
그 부들밭에 가면 부들박미, 부들꽃 피는 거. 그게 처음에 이런 순이 이렇게 올라온다고. 부들박미.
네.
그게 지금 뭐 아이스케이크 같이 생겼어. 내가리 이러고 쫄가리 이러고 이놈을 뜯어먹고.
그것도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뭐가 그거. 부들박미 뜯어먹었어.
부들을 먹는다고요?
그 부들꽃인데. <laughs> 그 꽃이고, 그 어렸을 때 그게 물렁물렁하고.
아, 처음에 이렇게 나왔을 때. 그걸 드셨다고요?
그리고 띠가 거의 또, 그 짠띠 말고 키가 크는 띠가 또 짠띠 같은 게 있잖아요. 그것도 보면 꽃이 올라온다고. 그놈도 뽑아 먹고.
음,
<laughs> 먹기가 뭐 있어, 뭐. 그때 병원이 있었어.
어디에요?
파출소 현 지서 뒤에 그 병원이 있었어.
네. 아, 가보신 적은 있으세요?
예, 예.
어, 무슨 병원이었어요?
내가 그때 저 바닷가에서 고기 잡다가 그 위에 할미바우 현재 있잖아.
네.
그 끝에 가면 그 돌이 내려오는데 그 지금 철조망 쳐놓고 군이 그래놓고 그 끝에까지 못 나가.
네.
그 고기 잡냐 투망 가지고 고기 잡냐고 갔다가 한 번은 미끄레 가지고 내려 그 밑에 돌에 그만 떨어졌어.
음.
그래가 태기 요 구멍에 뚫어가지고 손바닥 발바닥 그 돌에 내린 밀림이 이렇게 끌쳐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병원에 한 번 간 얘가 있어. 가서 꼬매고 그래서 얘가 있어.